안녕하세요, 정크입니다. 물고기랑 말을 하는 능력을 지닌 아쿠아맨 로스트 킹덤 보고 왔어요. 이번 작품은 제임스 건이 새로 만드는 디씨 유니버스에 들어가지 않는, 즉 맨 오브 스틸로 시작되었던 디씨 확장 유니버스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시작부터 김 빠지는 그런 느낌으로 보게 되는 영화지만 개인적으로 전작 아쿠아맨을 재밌게 본 입장이라 내심 기대했는데요. 영화에 대한 제 감상평을 말하기 전에 일단 영화를 보고 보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영화 쿠키는 한 개로 엔딩 직후에 얼마 안 가서 바로 보실 수 있으니 조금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 리뷰에는 약간의 스포일러가 있어요. 어차피 제가 초디테일한 리뷰를 안 하는 편이나 그래도 혹시 몰라 늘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먼저 이 영화의 장점은요, 생각보다 재밌다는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게 앞서 말한 것처럼 디씨 영화라고 하면 일단 깔보고 가는 시선이 꽤 많잖아요. 그리고 이 영화가 개봉하기 전까지 꽤 많은 재촬영부터 엠버허드 이슈까지 영화가 좌초될 위기도 상당히 많았고, 심지어 내부 시사평가가 최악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장례식에 부조하는 마음, 썩어도 준치라는 마음, 이러한 연민의 감정으로 보러 갔죠. 근데 역시나 일 편에서 호평받은 요소인 아틀란티스, 즉 바다 문명에 대한 표현과 다양하게 등장하는 바다 생명체의 디자인, 그리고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처럼 고대 사원 등을 무대로 하는 어드벤처가 적절하게 잘 섞여 보는 재미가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공간적 배치나 연출적인 부분에서 쓰리디로 보면 재밌을 것 같은 요소가 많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아바타 물의 길 이후 쓰리디 영화는 거의 볼 수 없기에 아쉬웠습니다. 게다가 아서가 블랙만타 때문에 옴과 함께 움직이게 되면서 두 사람이 티격태격하는 장면이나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도 생각보다 웃음 타율도 높았고 전형적인 버디무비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단점은 이 모든 게 하위 호환이라는 거죠. 형제 히어로가 티격태격하는 모습은 이미 마블의 토르에서 충분히 봤고, 해양 생물이나 바닷속 멋진 공간 등은 이미 아바타 물의 길에서 다 보여줬습니다. 물론 투자된 돈이나 서로 지향점이 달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애매한 구석이 있죠. 하지만 단순히 전작인 아쿠아맨과 비교했을 때도 아서가 거대 해양 생물을 다루는 모습이나 메라와 함께 블랙만타의 추격을 피하고 수많은 트렌치에게 둘러싸인 공포적인 연출 등 전작에서는 손에 꼽을 수 있는 장면이 많았는데 이번 작품은 그에 비하면 조촐하게 보입니다. 게다가 이 작품의 엔딩 같은 경우 그동안의 행보나 이 작품의 스토리와 크게 동떨어져 있는 느낌은 아니지만 뭔가 블랙팬서와 아이언맨을 섞어놓은 그런 느낌을 지울 수 없는 엔딩이었어요. 그리고 옴에게 바퀴벌레를 두 번이나 먹이는 건 어차피 디씨 유니버스에도 못 들어가는 영화니 히히 오줌 발사 엿이나 먹어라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또 최, 최종 보스 꼬락서니 좀 보세요. 에? 에?
뭐 대단한 걸 할 줄 알았는데 어, 소드마스터식으로 해치울 줄이야. 거기서 어이가 가출하고 말았어요. 여담으로 메라의 분량 부분에 있어서는 전작의 주연에서 조연으로 하락한 건 맞지만 그래도 영화에서 아예 도려낸 정도는 아닙니다. 차기작이 사라져 다시 등장할 일은 없어졌지만요. 자, 그럼 아쿠아맨과 로스트 킹덤 총 정리하면 히어로 영화로 많이 빠지는 건 아니나 그렇다고 빼어난 영화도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 평과 평점으로 끝내죠. 물에 젖은 땔감처럼 불은 안 붙고 연기만 난다. 크크.